저희 여행가자고에서 괌 사이판 체험단을 상시 모집 중에 있습니다. 새하얀 백사장과 에메랄드빛 바다가 펼쳐지는 괌 사이판에 가실 체험단 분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매달 한 지역씩 진행할 계획이며 선발되신 분들 한해서 호텔, 액티비티, 렌트카, 맛집까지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를 활발하게 운영을 하시고 괌 사이판 아름다움을 그대로 멋진 사진과 영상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지원하시는 방법은요. 먼저 저희 여행가자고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하신 뒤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채널과 함께 성함, 연락처를 아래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현지에 가셔서 체험하시는 부분을 저희 여행가자고에서 제공을 해드리는 가이드라인에 맞게 작성을 하신 뒤 블로그 또는 유튜브 영상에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네, 선발되신 체험단 분들을 위해서는 정말 많은 혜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시는 지역과 받으시는 혜택은 정해지는 대로 고정 댓글로 말씀드릴 계획이고요. 당첨자 발표 또한 고정 댓글 및 개별 통보로 전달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짐 쌀 준비 되신 분들 기다리겠습니다.